아니, 얘 그 몸으로 촬영을 왜 간다는 거야? 어? 수연아! 야, 수연아.
어, 우식아, 왜 나왔어?
어? 아, 그냥. 그대로 정말 괜찮은 거야? 촬영할 수 있겠어?
응, 나 다 나았어. 귀도 괜찮아졌고.
그럼 정말 괜찮아진 건지 아닌지 병원 가서 확인부터 해보자. 어?
아니야, 나 진짜 괜찮다니까. 그리고 벌써 촬영 간다고 피디님한테 말씀드려서 지금 시간 없어. 그럼 갔다 올게.
수연아! 수연아, 너 괜찮아? 수연아, 수연아.
아, 괜찮아.
괜찮긴 뭐가 괜찮아? 너 진짜 왜 이렇게 고집을 부려?
미안.
됐어. 아무튼 너 오늘 촬영 못 가니까 오늘 병원부터 가자.
아, 나 촬영 가야 된다니까. 이러다 내 코너 다른 사람한테 뺏긴단 말이야.
아무리 그래도 그 몸으로 무슨 촬영을 가? 제발 고집 좀 그만 부려.
야, 이거 나. 야, 내가 괜찮다잖아. 내가 괜찮다는데 네가 왜 이러는데? 네가 뭔데 이러냐고.
뭐하니까, 뭐하니까.
뭐.
그래서 자꾸 신경쓰이구 걱정되니까.
뭐라고? 그게 무슨 소리야?